엘리베이터 타지마 구독자 사연 드라마. 안녕하세요. 제가 2학년 때 일이에요. 저는 길을 가다 넘어져서 다리에 깁스를 하게 됐어요.
다리를 다치니까 그냥 걸어다니는 것도 힘드네.
전 다리가 아파서 교실까지 계단으로 올라가기가 힘들었어요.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했죠.
엘리베이터 빨리 와라.
그때 6학년 언니 두 명이 나타났어요.
1층 왔다.
야, 너 2학년 아니야?
네.
야, 2학년 교실 2층이잖아. 엘리베이터를 왜 타? 아, 그래. 요즘 애들 진짜. 야, 너 계단으로 올라가. 저는 언니들이 무서워서 아무 말도 못했어요. 그때
태희야, 뭐하니? 아, 선생님. 아, 다리가 아파서 엘리베이터 타려고 하는데 언니들이 타면 안 된다고 해서요.
뭐? 너희들 나와봐. 너희 6학년이지? 너희 얘 지금 다리 다친 거 안 보여? 그리고 너희는 왜 아무 이유도 없이 엘리베이터 타?
저희는 선생님이 A4 용지 가져오라고 하셔가지고요.
얘, 그거 무게 얼마나 한다고? 너희 계단으로 가. 태희야, 선생님이랑 같이 엘리베이터 타자.
네. 선생님이 드라마 주인공처럼 뚝 하고 나타나서 저를 도와주셔서 정말 기뻤어요. 그 언니들 앞으로는 안 그러겠죠?